안녕하세요. 오늘은 지브러쉬 polypainting에 대해서 알아볼 거예요. 일단 지브러쉬 polypaint를 하기 전에 일단 또 간단하게 이렇게 세팅을 해놨어요. 그리고 지브러쉬 polypaint를 하기 전에 체크해야 될 게 있는데, 일단 어, 충분한 polygon 수, 위에 polygon 수, 그리고 이쪽 polypaint에서 colorize가 켜 있어야 돼요. 그리고 또 하나 여기 상단에 알지비 이게 켜 있어야 돼요. 뭐 G add라던가 G sub 켜져 있으면 안 돼요. 일단 알지비만. 그러면 일단 준비는 끝난 건데요. 일단 이건 예전에 작업한 건데 어떤 식으로 polypainting을 했는지 알려드릴게요. 일단 이거 선택하고요. 이렇게 이런 상태에서 이렇게 바뀐 거예요. 그러면 일단 음, 기본이 되는 색을 깔아줘요. 그러면 이 색으로 해서 알지비 켠 상태에서 알지비 intensity 백 퍼센트 하고 컬러로 가서 fill object, 컬러로 가서 fill object를 해주면 이 선택한 색이 이 mesh에 다 깔리게 돼요. 일단 확실히 보여드리기 위해서 색을 좀 더 확실하게 보여드릴게요. 그래서 극단적인 빨간색. 일단 기본 색을 깔았으면은 그 후에는 전체적인 색톤을 잡아줘요. 큰 부분을 된 게. 그리고 꼭 백 퍼센트가 아니라 한 어느 정도 낮춰도 돼요. 낮춰서 이런 식으로 쭉 깔아줘요. 지금 이건 울퉁불퉁 되어 있죠. 이거 같은 경우는 여기 브러쉬 가서 cavity mask를 꺼줘요. 일단 이건 나중에 또 설명해 드릴게요. 이렇게 전체적으로 다 깔아줘요. 기본 색톤을 이렇게 자기가 원하는 부분, 이 부분만 하고 있으면 이렇게 너무 디테일하게 하지 않아도 돼요. 처음에는 크게 크게 들어가요. 크게 크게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크게 크게 잡아주시고요. 그 다음엔 그 하이라이트 부분을, 하이라이트 부분을 잡아줘요. 이것도 그냥 뭐 컨셉마다 틀리겠지만 뭐 필요하다면 그래서 그리고 약간 좀 더 이제부터는 좀 더 디테일하게 들어가는 거예요. 차근차근. 모델링이라던가 polypaint라던가 큰 부분부터 작은 부분으로 어, 조금씩 조금씩 들어가는 거예요. 그리고 나서 이렇게 전체적으로 다 잡혀 있으면, 아 그리고 해서 하는 가지 팁이, 팁이 있는데 C를 누르면 그 스포이드 tool이거든요. 지금 보면은 이쪽 보시면 C를 누른 상태면 색이 바뀌는 게 보이시죠? C를 누르면 이 커서 위에 있는 색이 어, 포인트가, 아, 스포이드가 돼요. 그래서 이 색을 원하면 여기서 하고 더 칠해주고, 이 색을 원하면 이런 식으로. 그래서 C를 누르면 그 순간 그 색이 캡처가 돼요. 이렇게 이렇게 이런 식으로. 그리고 나서 어느 정도 톤이 잡혔다 싶으면 아까 처음에 보여드리려고 했던 거 브러쉬에 가서 cavity mask를 켜주세요. Cavity mask 켜주면 이 수치가 마이너스 백부터 플러스 백까지가 있어요. 일단 기본이 영이거든요. 영이면 이런 식으로 색이 칠해져요. 지금 비교를 해볼게요. 이런 식으로 칠해지고요. 다시 브러쉬가 마이너스 백이면 이 안쪽이 색칠이 돼요. 보이시죠? 차이. 그리고 브러쉬 가서 cavity mask 플러스 백이면 바깥쪽이 색칠이 돼요. 그러면 다시 비교해 볼게요. 이게 백이고요. 그리고 색을 바꿔서 이렇게 해서 마이너스로 가볼게요. 마이너스 안쪽. 지금 보이시죠? 빨간색이 안쪽 마이, 마이너스 백이고요. 파란색이 플러스 백, 빨, 파란색이고요. 그리고 이 색이 공으로 해서 연두색 해볼게요. 이렇게 다 칠해지는 거예요. 이게 영, 빨간색이 마이너스 백, 파란색이 플러스 백. 이 차이점, 이, 이걸 이해하고 계시면 되게 디테일, 디테일한 폴리곤 어, 페인트를 하실 수 있을 거예요. 그리고 또 하나 팁을 알려드리자면 stroke를 이용하는 방법인데요. 여기 이걸 클릭하고 컬러 스프레이를 선택해줘요. 그리고 나서 여기 어떤 것든 상관없는데 저는 보통 알파 이런 종류를 사용해요. 이거나 혹은 이거 이거, 이거 사용할게요. 그리고 나서 일단 보여드리기 위해서 cavity mask를 끌게요. 끄고 나서 보시면 색이 약간씩 틀린 걸 보이시죠? 이게 약간 붉은색에서 약간 녹색도 있고 붉은, 좀 진한 색도 있고 보라색도 있고 이런 색상, 색상에 약간 미묘한 차이를 뿌려주게 돼요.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어떻게 사용하냐면 여기 브러쉬에 가서 cavity mask를 안쪽 혹은 바깥쪽으로 하고 나서 이걸 칠해주게 되면 이 안쪽에 약간 스며시 다른 맛이 들어가게 돼요. 다른 색? 그러면 다른 맛을 낼 수가 있죠. 이건 똑같은 색이 들어가면 이따금 심심하거든요. 그래서 이따금씩 색깔을 좀 더 풍부하게 해주기 위해서 이걸 사용할, 이걸 사용할 경우가 되게 많아요. 그러면 정말 텍스처에 뭔가 색이 풍부해져요. 되게 꼼수, 꼼수인 거죠. 이 부분 같은 경우도 색깔이 약간씩 다르거든요. 이렇게 사용한 거예요. 그래서 지금 이 모든 texturing이 다 이런 식으로 만들어진 거예요. 아, 그리고 어, 색을 칠할 때는 보통 여기 보시면 skin shader를 저는 주로 사용하고요. 혹은 어떤 사람은 flat color를 사용하기도 해요. 그리고 혹은 여기 basic material을 사용하기도 하고요. 이건 어떤 거를 어, 색깔을 칠하느냐에 따라 달렸어요. 예를 들어서 완전히 손맵이다 그러면 flat color를 어, 추천드리고요. 약간 뭐 피비알 같은 거를 한다면은 어, skin shader 혹은 basic material을 추천드려요. 저 같은 경우는 주로 사람을 만들 땐 skin shader를 사용하고요. 그게 아니라면 보통 basic material을 사용합니다. 보통 이 정도가 전부 다고요. 이걸 특히 처음에 알려드렸던 전체 색을 기본으로 잡아주고요. 그 다음 어, 부분 부분 어, 색톤을 잡아주고요. 그 다음 하이라이트, 그리고 디테일 작업, 그리고 나서 디테일 작업을 할 때 이것도 같이 마지막에 stroke 이용해서 컬러 스프레이, 그리고 알파 사용하고, 그리고 브러쉬에서 cavity mask. 이것만 아시면 충분히 시간만 있다면 정말 괜찮은 작업을 하실 수 있을 거예요. 그러면 이렇게 간단하게 지브러쉬 폴리페인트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